어떤 것이 맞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총리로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, 어떤 것이 롤모델일까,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새로운 시대에 맞는 롤모델을 만들어가는 것이다. 그건 총리의 롤모델이 아니라 새로운 국정의 롤모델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새로운 시대는 국민주권의 시대입니다. 국민이 집단지성을 발휘하고 있고 그 국민의 집단지성을 존중하고 받들고 그것을 최고로 여기는 정부가 이재명 정부입니다. 그 과정에서 가급적 직접적인 소통, 직접적인 전달이 갖는 의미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. 대통령께서 대통령 브리핑 룸의 구조라든가 소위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게 모두를 비출 수 있게 하는 시스템으로 가자라고 하는 것도 그런 깊은 고민의 산물이 아닐까 싶고, 그런 것들을 저는 총리실도 앞으로 해나가고 또 우리 정부가 직접적이고 투명한 소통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마치 햇볕을 씌우듯이 국민의 햇볕으로 현재의 내란을 극복하고 정부의 혁신을 해나가는 저희가 구축하고 지향해야 할 롤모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가급적 총리실의 우리 직원들이 말리지 않는 한 제가 할 수 있는 정도로 할 수 있는 만큼 소통도 하고 또 질문도 받고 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을 기자로서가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수백만의 국민 여러분들로 보면서 대통령께서 매일 하실 수는 없는 대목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설명, 소통 이런 것을 저로서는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.